28일 미국 15만 1,675명, 이란 9,096명, 영국 43,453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노바백스가 27일 영국 보건당국에 백신 승인 신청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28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35만 8,412명, 신규 확진자 2,111명으로 수도권 지역 발생 비중은 77.7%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19 1차 백신 접종자는 하루 새 7만 6,802명 늘어 전 국민 대비 79.8%를 기록했고, 접종 완료자는 72% 수준입니다. 정부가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의 코로나19 감염 시 사망 확률이 접종 완료자의 9.4배, 위중증으로 진행될 확률은 22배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백신 접종 시작일부터 약 7개월간 18세 이상 4,398만여 명을 대상으로 접종 효과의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다음 달부터 백신 예방접종을 마친 50대와 얀센 접종자에게 부스터샷을 시행합니다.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기본으로 접종하는데 30대 이상 얀센 접종자는 희망자에 한해 얀센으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 다만 3종류 이상의 접종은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호주에서 3만 회분이 넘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유통기한을 넘겨 폐기를 앞두고 있다고 영국 일간 가디언이 보도했습니다. 호주 자체 생산량 증가와 백신 접종자 수 감소를 원인으로 뽑고 있습니다.